잭! 잭! 잭!
무슨 일이야?
마르코! 나침반 바늘이 미쳤나봐.
이 근처엔 재밌는 일들이 종종 있어.
재밌는 일?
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선원들이 사라지기도 하고.
저게 뭐야?
유령선.
진짜 유령선?
상태가 좋은데? 좋았어.
아, 간다고?
당연하지.
미쳤어.
비싼 물건이 많을걸?
뭐 살아 돌아온다면.
그렇긴 하지.
마르코는 거침없이 유령선을 향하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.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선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며 기다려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할 수 없어. 고장난 나침반, 고장난 방향키, 고장난 이 세상. 유령선에.
자, 전리품 좀 챙겨볼까?
여기 바람도 한 적 없는데 저기 깃발은 혼자 펄럭여. 바다 가운데 떠있는 바다, 하늘 아래에도 하나의 하늘.
루이스!
하지마!
이거 너 가질래? 선물.
우와! 배에서 머리를 아무도 없는데 부엌 구석에 물주전자 끓고 있어. 옷과 모자와 가죽 장화와 빵과 과일과 술 황금빛 꿀. 아버진 그렇게 평생 바다 냄새를 풍기고 칼리코 잭은 문을 열고 앤 보니는 규칙을 깨고 포세이돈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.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망원경 속으로. 로즈 아일랜드, 로즈 아일랜드.